오늘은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온 교회가, 온 백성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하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오늘 또 말씀 묵상 잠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으로 지켜주시고 오늘 또 교회가 주의 백성들이 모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복된 주일, 복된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경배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고 주의 백성, 주님의 자녀들을 만나주시고 지혜를 사하여 주시며 오늘 또 하나님께서 예비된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을 통하여 은혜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힘을 얻고 새롭게 되고 강건케 되고 성령 충만케 하옵소서. 성령님, 이 시간 사무엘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감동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을 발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입니다. 어, 영광의 왕께 다 경배하며, 영광의 왕께 다 경배하며 그 크신 사랑 늘 찬송하라. 예부터 영원히 참 방패시니 그 영광의 주를 다 찬송하라. 능력과 은혜 다 찬송하라. 그 옷은 햇빛, 그 집은 궁창, 그늘의 소리로 주노하시고 폭풍의 날개로 달려가신다. 저 아름답고 놀라운 일이 가득한 이 땅 다 주의 조화. 그 힘찬 명령에 더 잡히나니 저 푸른 바다는 옷자락이라. 질그릇같이 연약한 인생 주 의지하여 늘 강건하리. 온 백성 지으신 만왕이시니 그 자비 영원히 변함없어라. 아멘. 오늘 묵상하게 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입니다. 사무엘하 십육 장입니다. 십육, 아, 십칠 장 일 절로 네, 십삼 절까지입니다. 십삼 장 일 절로 십사 절입니다. 오늘은 두 부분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먼저 이 아히도벨의 첫 두 번째 계략이죠. 아히도벨의 두 번째 계략.
그리고 어, 후새의 계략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히도벨이 또 압살롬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사람 만 이천 명을 택하게 하소서. 오늘 밤에 내가 일어나서 다윗의 뒤를 추적하여 그가 곤하고 힘이 빠졌을 때에 기습하여 그를 무섭게 하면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도망하리니 내가 다윗 왕만 쳐 죽이고 모든 백성이 당신께 돌아오게 하리니 모든 사람이 돌아오기는 왕이 찾는 이 사람에게 달렸음이라. 그리하면 모든 백성이 평안하리라 하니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그 말을 옳게 여기더라. 아, 왜 다윗이 이 아히도벨이 자기 다윗이 피난길에 아히도벨이 이 돌아서서 압살롬의 진영에 가담했습니다 라고 하는 보고를 다윗에게 했을 때 다윗이 움찔하고 다윗의 입에서 순간 하나님 앞에 기도가 튀어나왔죠. 하나님께서 저 아히도벨의 이 계략, 그의 계략, 계략이 다 이 수포로 물거품이 되게 해달라고 이런 기도를 바로 했을 만큼 다윗이 왜 아히도벨의 이 배신, 아히도벨이 압살롬에게 가담한 것을 굉장한 위기로 느꼈는가를 알 수 있는 이 아히도벨의 계략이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아히도벨의 계략의 핵심은 뭡니까? 지금 다윗은 피, 지금 피난길에 매우 지쳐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아히도벨이 압살롬에게 얘기하기를 군사 만 이천 명을 뽑아서 오늘 밤에 기습적으로 쳐버리자는 거죠. 오늘 밤, 지금 다윗이 이제 오늘 하루 종일 피난을 떠났잖아요. 예를 들면 피난길 오늘, 그런데 매우 지금 피곤해 있어요. 이제 잠자리에 들 시간에 다윗의 군대는 고작 이천 명이 못 된다는 거죠. 근데 이보다 더 다섯 배 이상의 군사를 모아서 그것도 기습 공격으로 오늘 야밤에 그를 치면 다윗이 이제 군사들이 지금 피곤해 있고 다윗도 피곤해 있고 지쳐 있고 잠자리에 들 시간이고 군대는 적고 이럴 때 소인에게 아히도벨이 압살롬에게 말합니다. 만 이천 명의 군대를 모집하게 해서 오늘 치게 해 주소서. 그렇습니다. 굉장한 이 지략가죠. 아히도벨이 굉장히 지략가입니다. 이런 전술 상황을 다 파악하고 있습니다. 진짜 그렇습니다. 다윗은 굉장히 지금 피신길에 피곤하고 지쳐있고 군사 그를 따르는 사람들은 이제 이천 명 정도 보고 있는 거죠. 근데 만 이천 명의 군대를 그것도 그들이 전열을 가다듬기조차도 어려운 오늘 지금 휴식 시간, 잠자리에 들 시간에 기습을 해서 치면 우리가 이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그가 제안한 것은 뭐냐면 굉장히 정치적인 계산도 빠릅니다. 아히도벨이 어떤 제안을 하죠?
다윗 왕만 죽이자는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백성들은 살리자는 거죠. 그 사람들까지 죽이면 이것은 너무 많은 피를 흘리고 또 그 사람들이 결국은 압살롬 왕을 따라야 따르도록 해야지 그 사람들까지 다 죽이는 것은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다윗 왕만 찾아서 그 다윗 왕만, 그러니까 싸움의 타켓을 분명히 해주는 겁니다. 압살롬의 타켓이 바로 다윗 왕 아버지거든요. 그래서 그 아버지에 대한 그 원망과 분노를 자극하면서 그 아버지만 죽이자는 거죠. 이런 전술은, 이런 전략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 현명하고 아주 판단이 정확한 겁니다. 왜 다윗이 이 아히도벨이 압살롬에게 가담했을 때 굉장히 충격으로 받았냐면 바로 이런 대단한 지략가예요. 이런 전략가예요. 다윗의 상황을 정확히 꿰뚫고 있는 거예요. 다윗은 지금 이 아히도벨의 계략이 통과되면 다윗은 생애 최대의 위기를 맞이한 겁니다. 아무리 다윗이 싸움에 능한 자라도 지금 피곤하고 야밤중에 이제 인원은 얼마 안 된 상황에서 만 이천 명이 기습하면 다윗도 속수무책입니다. 다윗이 정말 죽음, 죽음에 놓일 수 있는 아주 위기 상황이에요. 이 계략이 통과하기만 한다면. 이런 계략을 어떻게 했습니까? 그 압살롬과 그 이, 이 대소신료들, 소위 말하는 압살롬에 가담한 이 장수들이라든가 이 관료들이 아주 좋게 여기는 겁니다. 아주 기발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무엘서 저자가 이런 말을 했죠. 마치 아히도벨은 하나님께 여쭈어서 받은 그 지혜를 가진 자다. 그런 전략을 가진 자다. 그만큼 그의 전략이 뛰어났다는 겁니다. 당시에. 자, 이런 상황에서 이제 이런 위기 상황에서 자, 하나님께서 배후에서 어떻게 섭리해가는가 한번 보시죠. 자, 두 번째 이제, 이제 아히도벨의 계략 다음에 압살롬이, 압살롬이 후새의 계략도 듣고 싶어 한 겁니다. 그래서 자, 후새에게 물어봅니다. 압살롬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도 부르라. 우리가 이제 그의 말도 듣자 하니라. 후새가 압살롬에게 이르매 압살롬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히도벨이 이러이러하게 말하니 우리가 그 말대로 행하랴. 그렇지 아니하거든 너는 말하라 하니 후새가 압살롬에게 이르되 이번에는 아히도벨이 베푼 계략이 좋지 아니하이다 하고 또 후새가 말하되 왕도 아시거니와 왕의 아버지와 그의 추종자들은 용사라.
그들은 들에 있는 곰이 새끼를 빼앗긴 것 같이 격분하였고 왕의 부친은 전쟁에 익숙한 사람인즉 백성과 함께 자지 아니하고 지금 그가 어느 굴에나 어느 곳에 숨어 있으리니 혹 무리 중에 몇이 먼저 엎드러지면 그 소문을 듣는 자가 말하기를 압살롬을 따르는 자 가운데에서 패함을 당하였다 할지라. 비록 그가 사자 같은 마음을 가진 용사의 아들일지라도 낙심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무리가 왕의 아버지는 영웅이요 그의 추종자들도 용사인 줄 앎이니이다. 나는 이렇게 계략을 세웠나이다. 온 이스라엘을 단부터 브엘세바까지 <coughs> 바닷가에 많은 모래같이 당신께로 모으고 친히 전장에 나가시고 우리가 그 만날 만한 곳에서 그를 기습하기를 이슬이 땅에 내림같이 우리가 그의 위에 덮여 그와 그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을 하나도 남겨두지 아니할 것이요. 또 만일 그가 어느 성에 들었으면 온 이스라엘이 밧줄을 가져다가 그 성을 강으로 끌어들여서 그곳에 작은 돌 하나도 보이지 아니하게 할 것이니다 하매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의 계략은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낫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셨음이더라. 자, 만약에 압살롬이 그의 관료들과 함께 아히도벨의 계략을 받아들였다면, 후새의 계략을 더 이상 묻지 않았더라면 아마 다윗은 죽었을 것입니다. 다윗의 생애 가운데 가장 위험한 지금 순간에서 이 압살롬은 후새의 계략을 물어봅니다. 그러면서 아, 아, 이, 이 아히도벨이 오늘 당장 기습해서 만 이천 명의 군사를 데리고 가서 야밤중에 다윗이 군사를 정비하기 전에 그 다윗만 죽이자고 제안을 했다. 너희 생각은 어찌냐 물어봤죠. 그럴 때 아이, 이 후새가 아히도벨의 계략이 좋지 못하다고, 이번에는 좋지 못하다고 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아히도벨은 몰라도 너무 모릅니다. 다윗 왕이 누굽니까? 몰라도 너무 모릅니다. 너무 다윗과 그 군사들을 과소평가하고 있습니다. 다윗은요, 최고의 용사입니다. 다윗은 군사 중에 군사고요, 최고의 지략가고, 또 그의 다윗을 따르는 용사들과 다윗은 지금 이 곰이 자기 새끼를 빼앗긴 것처럼, 진짜 말 맞죠? 어떻게 보면 압살롬을 빼앗긴 거예요. 이 악한, 이 악한 세력이.
이 악, 이 어떻게 보면 이 배후에서 역사하는 이 사단의 세력에게 그 아들을 빼앗긴 것 같죠. 지금 아들을 추적, 아들의 추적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곰이, 어미곰이 새끼를 빼앗긴 처럼 격분해 있다. 그리고 그들은 최고의 싸움꾼들이다. 용사다. 그리고 다윗은 비상한 사람이다. 전쟁에 능하다. 그 사람은 어느 곳에 한 군데 머물러 있지 않다. 한가하게 군사팀에서 자지 않을 것이다. 그런 어느 군사, 우리 군사, 소위 말하면 굴이든지 은밀한 곳에 다윗은 지금 숨어 지낼 것이다. 근데 만약에 오늘 쳐들어가서 다윗을 못 잡고 못 죽이고 다윗의 군대에 의해서, 용사들에 의해서 아히도벨의 군대가 패하기라도 일부 몇 사람이 죽기라도 하면 전쟁은 사기의 문제다. 사람들이 다 다윗 편으로 돌아서면 어떻게 할 거냐. 그래서 내 묘수는 이것이다 하고 압살롬에게 후사가 어떻게 합니까? 합니까? 왕이여, 너무 급히 서두를 것 없습니다. 다윗은 이미 쫓기는 신세다는 거예요. 급히 서둘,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이스라엘 전역의 군사들을 차분히 용사들을 모아라는 거예요. 시간을 벌고, 이것은 뭐일까요? 기가 막힌 또 후사의 전략이기도 합니다. 군사를 모으고 차분히, 이것은 뭐예요? 다윗에게 피할 기회를 보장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군사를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압살롬의 군대가 모을 때에 이미 다윗이 피신길을 확보해주고 그만큼 시간을 벌게 해주는 것과 함께 어떻게 제안합니까? 이 후새는 압살롬에게 아히도벨을 보내면 안 됩니다. 왕이시여, 압살롬 왕 당신이 친히 가서 다윗을 죽이면 됩니다. 이렇게 제안을 한 겁니다. 지금 아히도벨이 자기가 가서 영광을 받으려고 한 겁니다. 자기가 승리를 가지고 백성들의 마음을 자기에게 쏠리게 하려고 합니다. 전쟁 영웅 되게 하려고 합니다. 왕이 가야 됩니다. 왕이 다윗을 죽여야 됩니다. 그럴 때 백성들이 왕을 존경하고 따를 겁니다. 자, 이렇게 제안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제안은 후새가 어떤 제안을 하냐면요. 이제 이 다윗뿐만 아니라 그를 따르는 사람들을 싹쓸이 다 죽여버려야 합니다. 지금 이것은 이 압살롬의 분노를 자극한 겁니다. 왜? 자기가 쿠데타 일으켰을 때 다윗 왕에게서 대부분 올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다윗을 끝까지 따르는 자들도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을 어떻게든지 압살롬은 가만두지 않겠다 하는 이 적개심과 분노가 있는 거예요. 그 분노를 자극한 겁니다, 후새는. 그래서 다윗 왕만 죽일 것이 아니라 이 그 따르는 모든 사람을 다 깡그리 싹쓸이해서 죽여야 된다.
그러니까 그 마음까지 알아주거든요. 이 압살롬이가. 압살롬이 후새의 제안을, 계략을. 그래서 압살롬과 그를 따르는 추종자들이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다윗의 계략을 더 좋게 여겼다고 했어요. 그런데 여기에 놀라운 반전이 있어요. 이 압살롬의 반역 이야기가 놀라운 터닝 포인트, 이 전환점, 이 반환점을 가져오게 된 것이 바로 압살롬이 아히도벨의 계략을 받아들이지 않고 다윗 편에 속한 후새의 계략을 받아들인 것이 결국은 배후에 누가 계시냐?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윗 편에 서 계신 것을 이 사무엘서 저자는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 편이에요. 다윗을 하나님께서 다윗 왕권을 하나님이 세웠고 유일하게 인정하는 왕은, 하나님이 세우신 왕은 다윗이에요. 압살롬은 쿠데타로 지금 왕권을 잡고 아버지를 지금 추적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윗 편에 서 있어요. 하나님이 압살롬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이것은 패륜적인 범죄고 이것은 쿠데타인 거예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 대한 반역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 하나님이 다윗 편에 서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히도벨의 계략이 채택되지 않고 후새의 계략이 좋게 여기고 받아들여진 것은 뭐라고요? 하나님께서 이 압살롬을 죽이기로 작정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화를 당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이런 일을 배후에서 역사하셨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주권과 일하심입니다. 역사를 해석할 때, 무슨 상황을 해석할 때 사람들이 두 가지로 관점에서 해석합니다. 하나는 뭐냐면 무슨 일, 무슨 사건이 일어났을 때 이것은 지극히 자연적인 현상이다. 자, 이런 역사 해석의 문제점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무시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또 하나의 역사 해석이 있습니다. 이제 사람들의 책임과 사람들의 일함을 배제해버리고 온전히 순전 하나님의 그 주권만을 강조하고 하나님의 그 일하심만을 강조하는 그 해석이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두 가지 다 균형점을 필요하다는 거죠. 자, 오늘 이 사건 속에서 하나님이 누구를 쓰십니까? 지금 후새를 쓰시는 겁니다. 후새를 쓰면서 하나님이 무엇을 들춰내죠? 이 압살롬이 반역자라는 것, 그리고 압살롬이 바로 이 쿠데타라는 것, 이 세력은 악한 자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세우신 다윗 왕권, 이 정통적인 왕권을 어떻게 보면 넘어뜨리기 위해서, 무너뜨리기 위해서 획책한 반란이라는 거죠. 쿠데타라는 거죠. 이런 압살롬의 또한 불, 이 불륜, 이 패륜이죠. 패륜. 아버지를 죽이려고 하는 것 자체가. 그래서 이 죄, 인간의 죄를 하나님이 들춰내는 겁니다. 그런데 이걸 누구를 통해서요? 후새의 계략이 채택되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인간들의 책임, 인간들의 일, 일하는 것도 인간을 쓰시는 거예요. 배후에서 하나님이 일하시고 그의 주권과 섭리와 통치 아래 있어도 이 해석이 균형을 잡아야 한다는 거죠. 저는 오늘 후새를 또한 묵상해 봅니다. 후새는 이 압살롬 앞에서 이 아히도벨이 다윗을 몰라도 너무 모릅니다. 다윗의 용사를 몰라도 너무 모릅니다 하고 다윗이 어떤 사람인가, 그의 용사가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 말하면서 했던 말들이 다윗을 찬양하는 일색이에요. 아히도벨을 깡그리 무시해버리고 다윗 찬양 일색이에요. 자, 보십시오. 다윗은 최고의 군사, 군인입니다. 그리고 그는 용사 중에 용맹스러운 용사입니다. 그리고 최고의 지략가입니다. 그리고 그를 따르는 장수들도 싸움에 능한 용사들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비상한 전략가고 비상한 이 전쟁 영웅입니다. 그러니까 군사를 모으고 차분히 이것을 싸워 나가야 됩니다. 이런 제안을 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아버지를 죽이려고 하는 다윗의 정적이 되어버린 이 압살롬 앞에서 다윗이 누구인가를 선명하게 드러내는 이 담대함, 이 대범성, 이것을 또 엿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제가 봤을 때 이 후새의 전략은 압살롬에게는 하등의 큰 이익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아히도벨의 이 전략이, 이 계략이 더 뛰어납니다. 압살롬에게는. 이 후새의 전략은 다윗에게 유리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압살롬의 마음에 어떻게 후세, 어떻게 역사합니까? 섭리합니까? 후새의 전략이 더 좋게 느껴지는 거예요. 좋게 받아들이게 하는 거예요. 왜? 그는 지금 사적인 감정, 분노에 지금 있거든요. 그리고 자기가 영광받게 하는 이 명예와 이 굉장히 이 허세, 허영심에 불타오른 이 교만함이 있는 이 압살롬, 그의 마음을 부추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딱 택하는 거예요. 탐심, 탐욕, 야망, 교만, 이것은 패망의 선봉입니다. 지금 압살롬은 이것에 붙잡혀 있어요. 이제 군사들을 차분히 많이 모아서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그것을 또한 아히도벨을 내보낸 것이 아니라 자기가 진두지휘하면서 나갈 그 이 공명심, 허영심, 허세, 야망, 이 교만, 어떻게 보면 아버지를 죽이려고 하는 이 불륜의 극치, 이런 부분을 후새가 또한 그가 분노, 다윗의 편애를 따르는 사람들을 다 죽이라고 하는 이런 제안을 그가 좋게 받아들입니다. 이게 곧 하나님이 그를 죽이기로, 그를 심판하기로, 멸망을 초래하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에 이 후새에 더 어떻게 보면 더 안 좋은 전략이지만 그것을 채택하게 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어느 악인들을, 악한 세력들을 심판하실 때 처음에는 그들이 좋게 여기는 거예요. 잘 나가게 보여요. 그들의 계약이 뛰어나게 보여요. 그러나 그 자체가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고 버리기로 작정한 것이라는 거죠. 바로 이게 하나님의 일하심입니다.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에 대한 신앙, 믿음이다. 그리고 그 신앙과 믿음 안에서 주신 지혜, 전략. 지금 후새는 하나님이 주신 전략을 가지고 아히도벨을 당해낸 겁니다. 또 이것은 다윗의 기도 응답이기도 합니다. 우리의 기도는 반드시 응답됐습니다. 정욕으로 쓰려고 구하지 아니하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일하십니다. 아히도벨이 압살롬에게 가담했을 때 다윗이 바로 그 소식 듣고 기도했어요. 하나님, 아히도벨의 계략이 물거품 되게 해달라고, 그 계략이 이루어지지 못하게 해달라고 기도했죠. 하나님은 그 기도 들으시고 후새에게 지혜를 주시고 그 후새의 제안을, 그 계략을 압살롬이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더 뛰어난 것으로 받아들이게 오판하게 만듭니다. 이성이 상실됩니다. 판단력이 흐리게 만듭니다. 이게 곧 압살롬을 죽이기로 작정하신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시고 그들에게 세상이 당해낼 수 없는 지혜를 주시고 전략과 민첩함과 지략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다윗 편이에요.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이루신 분이고 다윗 왕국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신 하나님의 열방을 향한 구원 계획이 있습니다. 메시아를 그 민족에게 보내셔서, 이스라엘에 보내셔서 세계 영혼들을 구원하려고 하는 하나님의 이 지혜를 어떻게 사탄이 당해내겠습니까? 사탄은 압살롬을 통해서 다윗 왕국을 붕괴시키고 결국은 하나님의 나라와 그분의 열방을 향한 그분의 구원 역사를 가로막고 파괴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원수 마귀가 이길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다 이 모든 악한 궤계를 꺾어버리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서, 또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는 것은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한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거룩하게 사는 겁니다. 죄 짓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을 의지한 겁니다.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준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께 순종하지도 않고 믿음으로 반응하지도 않고 하나님이 내 편에 서게 해달라고 하는 것은 교만입니다. 그것은 압살롬의 방식이고 아히도벨의 방식입니다. 하나님은 다윗 방식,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고 이 후새의 그 전략, 그 지혜, 압살롬에게는 후새의 전략이 더 안 좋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오히려 그것을 채택되도록 한 겁니다. 더 좋게 여기도록. 이 왜? 이미 압살롬은 그의 이성과 판단력이 흐려져요. 뭐 때문에요? 자기의 야망, 욕심, 탐심, 교만, 분노, 사적인 감정으로 사로잡혔기 때문입니다. 이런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음으로 사로잡히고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에 사로잡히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기도로 뭉치, 우리가 굳건히 설 때 우리는 어떤 유혹과 계략 앞에서도 하나님의 지혜, 하늘의 지혜를 가지고 승리하는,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만드는 통로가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하나님 아버지, 이 아히도벨의 전략이 어찌 보면 압살롬에게 더 이롭고 탁월하고 다윗에게는 위험한 이 전략이었지만 하나님이 배후에서 후새의 전략이 채택돼서 다윗을 위기 가운데 건지고 시간을 벌게 하고 또 압살롬이 오판하도록 그의 이성과 판단력을 마비시키는 제안이었음을 볼 때 하나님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이 불의가 아니라 어둠이 아니라 빛과 하나님의 이 공의의 편에 서서 일하는 자를 통해서 역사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고 신뢰하는 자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다윗과 후새의 편이 되어주신 것처럼 하나님 우리의 편이 되어주시옵소서. 먼저 내가 하나님 편에 속한 자가 되게 하시고 믿음으로 기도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주권에 맡기고 순종하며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일하시고 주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악한 권세, 마귀의 권세를 꺾으시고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 속에서 이루어지는 구원의 통로, 축복의 통로, 살리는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영광받고 불의한 세력들이 주님 아버지 하나님 권세를 상실하고 패하게 되는 그런 역사를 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